렌즈미에서 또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또 재질은 퍼스퍼리 콜린 PC 재질로 나왔습니다. 작게 안 느끼실 것 같아요. 진짜 이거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박밍지입니다. 오늘 또 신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요즘 렌즈미에서 신제품이 진짜 너무 많이 나와요, 진짜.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너무 많이 나온다고 했지만은 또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또! 짜잔! 메가룩 미드썸이라는 렌즈입니다. 메가룩 렌즈라는 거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일단 좀 크다는 이야기겠죠? 요즘에 나오는 빅렌즈들을 보면 이게 빅이라고는 하지만 막상 착용해보면 작은 애들이 많단 말이죠. 제가 항상 빅렌즈를 리뷰를 할 때 사이즈가 아, 이건 좀 작아 보이는데요? 좀 작아 보이는데요? 이런 말을 많이 했을 거예요. 과연 이 메가룩 미드썸 렌즈도 그런 느낌일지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. 색상은 초코 색상이랑 블랙 색상이랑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고요. 직경은 14고요. 재질은 퍼스퍼리 콜린 PC 재질로 나왔습니다. 가격은 기존 메가룩 라인이랑 동일해요. 1+1에 25,000원입니다. 초코 색상 먼저 착용해볼게요. 메가룩 미드썸 초코 색상을 착용했거든요. 확실히 <laughs> 사이즈 크기가 차이가 나죠? 여기는 메가룩 미드썸 초코, 이쪽은 저의 맨눈. <laughs> 반대쪽도 착용해볼게요. 초코색을 착용했습니다. 여러분, 사이즈는 커요. 제가 오랜만에 이런 빅렌즈를 착용을 해서 그런 느낌일 수도 있는데 지금 눈밖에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눈만 이렇게 이런 느낌인데 <laughs> 드디어 아, 메가룩이다 이렇게 할 만한 렌즈가 나온 것 같아요. 사실 메가룩 라인 중에 퍼린이나 위니는 조금 작잖아요, 생각보다. <laughs> 특히 요거랑 비슷한 위니랑 비교했을 때는 훨씬 더 선명하고 사이즈가 큰 것 같습니다.
블랙 착용해볼게요. 확실히 <laughs> 초코 색상보다 차이가 더 큰 것 같아요. 확실히 더 선명해. 양쪽 다 착용했습니다. <laughs> 확실히 눈밖에 안 보이는 느낌이에요. 그죠? 아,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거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얼마 전에 출시된 클로링 블랙에 이어서 요 미드썸 블랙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이런 렌즈 진짜 요즘 찾기 힘들거든. <laughs> 사이즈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커요. 끝이 흐린 렌즈가 아니기 때문에 사이즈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기존에 14 렌즈 착용하셨던 분들 작게 안 느끼실 것 같아요. 의외로 괜찮은데? 물론 제 눈에는 좀 큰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눈이 진짜 똘망똘망해 보이는 거는 있는 것 같아요. 블랙이랑 초코랑 비교. 확실히 더 선명해 보여요. <laughs> 제가 어릴 때, 그러니까 20대 초반 때? 20대 초반 때는 항상 저는 좀 연한 렌즈들만 착용을 했거든요. 좀 흐릿흐릿하고. 그래야 뭔가 눈이 더 여리여리해 보고 그런 느낌인 줄 알았어요. 근데 좀 친한 언니들은 그런 렌즈를 왜 쓰냐고 하더라고요. 눈이 딱 선명해야 이쁘지, 똘망해 보이고. 근데 저는 20대 초반 때는 그런 걸 별로 이해를 못했는데 이제 나이가 하나하나 <laughs> 들다 보니까 선명한 게 최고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약간 블랙 렌즈도 이뻐 보이는 것 같아요. 물론 제가 지금 머리를 좀 어둡게 해서 더 잘 어울리는데 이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블랙이 진짜 깔끔해 보이는 것 같긴 해요. 초코도 은은하고.
미드썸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제가 앞쪽에서 설명드리면서 까먹었는데 이게 29일 날 전국 렌즈미로 출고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다음날 아니면 다음 주 월요일쯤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1+1에 25,000원, 기존의 메가룩이랑 교차 선택 가능하세요. 그럼 오늘의 리뷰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